전국 사찰 중 일출이 가장 빠른 것으로 알려진 부산 해동 용궁사에는 만여 명의 해맞이객이 모여 찬란하게 떠오르는 2019년 기해년 첫 해를 맞이했습니다. 부산지사 재봉득 기자입니다.
전국에서 제일 먼저 해가 뜨는 사찰 부산 용궁사. 불기 2563년 올해 첫 해를 맞이하기 위해 전국에서 찾아온 불자와 시민 1만여 명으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. 오전 7시 30분이 지나자 멀리 수평선 구름 위로 붉은 해가 자태를 드러내고 설렘과 기대, 환희가 교차합니다. 시민과 불자들은 첫 해를 촬영하고 일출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며 가족들의 행복한 한 해를 기원했습니다. 부산 기장군에 위치한 복합문화공간 쿠무다는 새해를 맞아 불자와 시민들을 위한 떡국 나눔을 진행했습니다.
이 송정 바다에 오셔서 해를 보시고 또 새해에 한 해를 어떻게 살 것인지를 이렇게 서원을 세우는 날 부처님 도량에서 함께 나누는 떡국 한 그릇이 새해 건강과 행운을 기원해드리는 그런 마음에서 저희 또 불자들과 또 봉사자들의 마음을 모아서 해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.
쿠무다를 찾은 방문객들은 새해 첫 떡국을 먹으며 올해는 모든 계획이 거침없이 성사되고 모든 소망도 이뤄지길 발원했습니다.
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가족끼리 해보기도 좋았고 소원 비는데 또 대운사에서 맛있는 떡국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다들 건강하세요.
불기 2563년 기해년 새해를 맞은 사람들은 찬란하게 빛나는 황금돼지의 기운을 받아 희망찬 한 해가 되길 발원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BTN뉴스 재봉득입니다.